Hey, you never know. This is my story. Verse one. 비가 내리던 그 어느 날 눈물을 감췄었지. 하늘은 날 비웃듯 비를 거두었어. 비가 내리던 어느 날 생각에 잠겼지. 그리운 추억에 날 떠올리며 비가 내리던 그 어느 날 나 홀로 길을 걷다 가슴은 날 울리듯 내게 말을 했어. 비가 내리던 어느 날 생각에 잠겼지. 나에게 다가온 이별을. Oh yeah. Rainy day 저 비를 보면 나도 몰래 눈물이 흘러. 비가 올 때면 왜 내 맘을 울리는지. 누군가를 그리워하다 오늘 날처럼 오늘 하루도 흘러가겠지.
Yeah, yeah. I forget that 내 맘 깊이 남아있는 love is true. But 가슴 깊이 남아 like a hurricane. 나 홀로 struggling again. 외로운 저 비를 보며 이 노래를 듣는다면 Baby, maybe I cry again.
지금 넌 비를 맞으며 비와 함께 눈물이 흘러. 이런 날이면 왜 내 맘을 울리는지. 누군가를 그리워하다 오늘 날처럼 오늘 하루도
아, 어서 오세요, 허영생 씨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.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어, 솔로 앨범 Let It Go로 돌아왔다가 이제 막방을 한 영생입니다. 반갑습니다.
어, 지금 들려주신 곡이 Rainy Heart였어요.
네.
어, 네.
네네.
<laughs> 곡 소개 좀 해주세요.
<laughs> 어, 네, 일단은 유일하게 제 앨범에 있는 발라드 곡이고요. 그리고 노래가 뭔가 비 오는 날 그냥 사람이 심적으로 우울해지는 그런 느낌이 누구나 한 번쯤은 겪어봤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래서 그런 마음을 한번 담아본 노래였어요. 그리고 또 무엇보다 노래를 처음 불러봐요, 방송에서.
어, 정말요?
네.
오.
그래서 원래는 선글라스를 안 껴야 되는데 너무 떨려가지고 네, 그래서 선글라스를 꼈어요.
음. 아. 와. 사실은 이렇게 떨고 있는 모습보다는 제가 느꼈을 때는 어, 까칠한 도시남자 같은 느낌.
네.
까도남 같은, 요즘에 그 최고의 사랑에 나오는 독고진 씨 같은 느낌 있잖아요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아,
저는 그런 이미지가 더 강했거든요.
아, 네.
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는 다 까칠한데 내 여자한테는 모든 걸 다 해주는 그런 남자.
아, 네.
저는 그런 이미지를 봤는데 본인은 어떠세요?
아, 예. 맞는 것 같아요. 네.
아, 네.
<laughs> 아, 예, 예.
거부는 안 하시네요.
맞는 것 같아요. 저는 누구, 어쩔 땐 되게 까칠한 남자가 되는데요.
네.
또 어쩔 때는 정말 정도 많고, 이렇게 다정하고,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약간 두 가지의 성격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
처음에 그 사랑한 사람을 만나면 처음엔 다정하다가 나중에 까칠해지는 사람이 있고요. 처음엔 까칠한데 나중에 다정해지는 사람이 있거든요.
아, 예.
어떤 스타일인 것 같아요?
저는, 글쎄요, 시간이 지날수록 더 잘하는 것 같아요.
어,
예. 네, 아니, 솔직히 말하자면 여자에 따라서 틀려요.
네. <laughs> 그게 정답인 것 같아요.
예. <laughs> 네, 네, 맞아요.
누구냐에 따라서 다르고요.
네.
근데 그 좀 까도남 같은 까칠한 이미지에 있는 사람이 사랑한 사람에게 뭔가 내가 가지고 있는 무언가 부드러운 느낌을 전해줄 때 더 감동을 받잖아요.
네.
허영생 씨가 준비한 내가 사랑한 사람이 생기면 이 노래 불러줘야지 라고 생각하고 있는 그런 러브송이 있으면 여기 관객분들 많이 오셨으니까
아, 아. 네. 네.
불러주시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.
항상 생각하는 노래가, 노래가 있어요.
어.
에이치오티의 축복이라고. 네.
어, 그러면 그 노래를 여기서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?
되게, 네. 네네.
네.
알겠습니다.
예. 그러면 여러분 조용히 하시면 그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거든요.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어, 청해 듣겠습니다.
무반주죠? 네. <laughs>
<laughs>
우리 지금처럼 변하지 말고 서로를 지켜요. 우리 앞에 펼쳐질 미래가 너무 아름다워요. 나의 하나뿐인 목숨만큼 영원토록 그대를 사랑해. 언제까지나 내 곁에 있어요.
언제까지나 곁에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아, 너무 감미로운 목소리였는데 제가 이 노래를 원곡을 들어봤었는데 원곡보다 더 감미로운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네.
지금 부르신 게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유, 고마워요.
네. <laughs>
네.
이렇게 팬분들도 많이 오셨고 활동도 이렇게 꽤 하셨잖아요.
네.
긴 시간 동안 하셨는데 활동하면서 너무 짧았죠.
예. 네. <laughs>
가장 짜릿하고 행복했던 순간이 언제였어요?
어, 글쎄요, 일 위 후보에 올랐을 때?
음,
네, 아니, 전혀 기대치도 못했었어요.
네.
그냥, 아유, 아니에요. 아니에요. 근데 정말 기대하지도 못했었는데, 어느 날 일 위 후보라 그래갖고, 정말 깜짝 놀랐고, 기대 이상의 결과물이 나와서, 약간은 기대는 했었는데, 솔직히. 아, 근데 그것만으로 너무 좋았었어요.
네. 와, 저는 좀 전에 너무 감동했던 게 일 위 후보에 올랐었다 그 얘기를 하는데 팬분들이 미안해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네. 아, 뭐가 미안해요.
저, 저희가 앨범 내고 활동할 때는 오빠 뭐 하는 거예요? <laughs> 제대로 좀 하세요. 이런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. 어, 이런 모습에 감동합니다, 또.
네네.
근데 사실 팬분들이 있으니까 또 허영생 씨가 이렇게 활동을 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.
네네.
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고 지금 와 계시는 팬분들께, 허영생 씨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께 어, 영상 편지 한번 활동을 이제
네. 네.
오래 하셨으니까 막
아, 예. 네, 어떻게 보면 길고 또 어떻게 보면 되게 짧은 활동이었는데요. 어, 되게 오랫동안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또, 그러게요. 뭐, 할 말이 참, <laughs> 앞으로는 더 좋은 음악, 또 더 멋진 모습으로 항상 찾아뵐 테니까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요. 어, 다음 앨범 나왔을 때는 정말 여러분들이 더 많이 모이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
네. 아, 그 허영생 씨가 이렇게 부드럽게 영상 편지를 띄워드렸는데 이 마음이 다 전달되었을 것 같아요. 이번 앨범이 마지막이 아니잖아요.
네네.
다음 앨범 또 그 다음 앨범 계속 만들어 가실 텐데 어떤 음악인이 되고 싶어요, 허영생 씨는?
저는 그냥 장르를 가리지 않고 정말 모든 음악을 다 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. 그 댄스 그룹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댄스 음악은 물론 또 그에 보여지지 않은 또 뭐 음악 장르, 락이라든가 밴드라든가 뭐 재즈라든가, 네. 되게 다양하게, 네.
오, 이제 스모키 화장하는 거 볼 수 있는 건가요, 그러면?
<laughs> 헤드뱅잉.
<laughs> 네.
네.
<laughs>
<laughs> 네, 그런, 그런 가수가 되고 싶어요. 정말 미국에서 보면은 정말 댄스 가수도 악기도 막 다루면서 밴드랑 같이 하잖아요.
맞아요. 예.
그런 모습들이 너무 멋있어서 굳이 댄스 가수라 하더라도 정말 다양하게 장르 어떤 음악이든 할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고 싶어요.
아, 멋있습니다.
네.
네. 허영생 씨가 만들고 싶은 좋은 음악들 더욱더 기대하겠습니다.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. 네, 감사, 감사합니다.
네. 아쉬우시죠? 어, 어, 여러분들이 큰 박수 쳐주시면 허영생 씨가 좋은 무대 선보여 주실 것 같습니다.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어, 오늘 즐거우셨나요? 네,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저도 즐거웠습니다. 다음 이 시간에도 좋은 이야기, 좋은 음악들 준비해놓고 기다리겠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
시간 따윈 없어 밀고 당기며 너를 얻기에 아쉬울 것도 없어. 너 말고도 많은 일을 기회는 단 한 번 더는 묻지 않아. 아니면 쿨하게 보내주게 해. Just let it go, let it go, let it go. 원래 이런 난데 모르지 않을 텐데. I just let it go, let it go, let it go. Oh no, 망설일 필요 없어. 끝까지 가. 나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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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나. 시작조차 없다. 네가 날 가지고 또 찬다면 손해볼 것도 없다. 원래 혼자였으니 진심이었다면 나도 줄 게 없어. 원래 넌 내게 아니었으니. Just let it go, let it go, let it go. 원래 이런 난데 모르지 않을 텐데. I just let it go, let it go, let it go. Oh no, 망설일 필요 없어. 끝까지 가. 모르겠니, 모르겠니. 강한 척하는 말 뒤에 숨은 내 맘 아닌 척 강한 척 내 미소 놓치지 마, 내 맘. Just let it go, let it go, let it go. 원래 이런 난데 모르지 않을 텐데. I just let it go, let it go, let it go. Oh no, 망설일 필요 없어. 끝까지 go.
너 때문에 지쳐가도 모른 척 못 본 척 그게 나 너무 아파와. 차라리 싫다면 속 시원하게 싫다고 솔직하게 받아들이는 게 난 더 낫잖아. 네 말이 어려워. 네 맘을 모를 것 같아. 모든 게 장난인지 착각해버릴 것 같아.
몸도.